안녕하십니까. 10월 21일 목요일 영국의 소리방송 빅타연입니다. 오늘 뉴스의 제목입니다. 첫째, 민노총이 행동 개시했습니다. 둘째, 뉴질랜드와 FTA를 맺었습니다. 셋째, 유엔 북한 인권결의안 다음 주에 제출합니다. 첫 소식입니다. 그동안 유튜버들 사이에서 소문으로 퍼져오던 민노총이 집회를 시작했습니다. 어제 19일 전국의 14개 도시에서 동시에 집회를 벌였습니다. 첫날인 어제의 목적은 자신들의 계획을 알리는 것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전국의 전 노조가 총파업을 할 것이란 대국민 협박도 잊지 않았습니다. 집회를 할 때는 목적이 있습니다. 그들의 집회 목적은 무엇일까요? YTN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민주노총이 오늘 오후 2시 서울 도심에서 총파업 집회를 예고했습니다. 경찰은 대규모 집회를 막기 위해서 주요 장소에 검문소를 설치하고 차벽과 펜스를 세우는 등 통제에 나섰는데요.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김혜린 기자.
네, 서울 광화문 광장에 나와 있습니다.
네. 자, 지금 1시 52분 지나고 있는데요. 민주노총이 잠시 뒤인 오후 2시부터 전국 14곳에서 파업 대회를 예고했습니다. 지금 현장 분위기 어떻습니까?
네, 광화문 광장 인근에는 이른 아침부터 경찰 버스를 줄줄이 세워 만든 차벽이 설치됐습니다. 인도에는 펜스가 세워지고 또 집회 참가가 의심되는 차량의 목적지 등을 묻는 임시 검문소가 마련됐는데요. 청와대로 향하는 길목 곳곳에는 경찰 인력이 배치돼 도심은 그 어느 때보다 긴장감이 넘치는 모습입니다. 민주노총이 총파업과 도심 집회를 예고하면서 곳곳이 통제에 들어간 겁니다. 오늘 민주노총 총파업은 오후 2시 서울을 비롯한 전국 14개 지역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민주노총은 조금 전 1시 30분쯤에 구체적인 장소를 밝히기도 했는데요. 민주노총 측은 5인 미만 사업장에 대한 차별과 비정규직을 철폐하라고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또 노동자들의 노조 활동 권리, 돌봄, 의료, 교육, 주택, 교통 분야 공공성, 산업 전환기 일자리 국가 책임제 쟁취 등을 내세웠습니다. 내년 대선을 앞두고 도심 집회와 대규모 총파업을 통해 노동 이슈를 전면에 부각하려는 의도로 풀이됩니다. 앞서 민주노총 산하 노조들은 잇따라 총파업에 동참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여기엔 급식조리원, 돌봄 전담사 등으로 구성된 전국 학교 비정규직 노조와 공무원 노조, 전국 교직원 노조, 금속노조, 공공운수노조, 건설노조 등이 포함됐습니다.
뉴스에서 이들의 목적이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근로자들의 권리를 확보하기 위한 집회로 보인다고 설명합니다. 아마도 민노총에서 발행한 사전 보도자료에 그렇게 쓰여 있다고 생각됩니다. 지금 한국은 무늬만 야당인 국힘당에 대한 불신, 대통령 후보 경선 도중 불거져 나온 희대의 부동산 사기극 화천대유 사건, 4.15 부정선거 실체 밝히기, 교회를 말살시키는 대면 예배 금지, 자영업자의 영업을 제한함으로써 발생하는 민생경제, 종전선언을 주장하는 정부 미국 의회에서 시작되는 한국의 핵 보유 가능성 문제, 너무나 많은 문제들이 쌓여 있는데 질병본부가 띄운 위드코리아 애도 발언을 비웃기라도 하듯 민노총이 전국적으로 집회를 개시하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렇습니다. 이 모든 문제를 덮을 수 있는 해법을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가오는 이 겨울이 더욱 춥게 느껴지고 첫눈이 와도 전혀 기쁘지 못할 충분한 전조가 보입니다. 2016년 11월에 벌어졌던 촛불 망령이 다시금 돌아오는 것이라고 보여지기 때문입니다. 한반도를 위한 훌륭한 지도자도 결국 그들이 선택할 것으로 보입니다. 둘째 소식입니다. 영국은 뉴질랜드와 자유무역협정에 합의했습니다. 보리스 수상은 이번 거래가 수출업체의 비용을 절감하고 영국 전문가들에게는 뉴질랜드 취업시장의 기회를 열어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정부 자체 주장에 따르면 뉴질랜드 협정 자체가 영국의 성장을 촉진할 가능성은 낮습니다. 전반적으로 영국 무역의 극히 일부만이 뉴질랜드와 이루어지며 0.2% 미만이기 때문입니다. 노동당과 전국 농민연맹 NFU는 이번 합의가 영국 농민들에게 피해를 입히고 식품 기준을 낮출 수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안 마리 트레블리안 국제무역장관은 생산물을 크게 공유할 수 있는 양방향 기회를 제공한다고 말하면서 영국 농민들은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보리스 수상과 저신다 아던 뉴질랜드 총리는 16개월간의 협상 끝에 수요일 화상통화에서 협정에 합의했습니다. 의류 선박 불도저를 포함한 영국 상품과 와인, 꿀, 키위, 과일을 포함한 뉴질랜드 상품에 대한 관세가 철폐됩니다. 정부는 변호사와 건축가와 같은 전문가들이 뉴질랜드에서 더 쉽게 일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영국 정부의 자체 평가에 따르면 이 거래가 영국 경제성장 또는 GDP를 증가시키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뉴질랜드는 영국에 지금보다도 좀 더 많은 양고기를 판매할 수 있기 때문에 약간 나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최근 호주와 체결한 무역협정과 마찬가지로 영국은 뉴질랜드와 FTA가 오스트랄라지아, 캐나다, 멕시코, 일본을 포함하는 무역블록인 CPTPP, 포괄적이고 점진적인 환태평양 경제동반자 협정에 가입하기 위한 단계로서 그 중요성이 있어 보입니다. 셋째 소식입니다. 유엔 인권위원회는 북한 인권 결의안 초안을 완성하였고 다음 주 제출한다고 말했습니다. VOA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크리스토퍼 매튜스 유엔 주재 유럽연합 EU 대표부 대변인은 유럽연합이 유엔 총회 제3위원회에 제출할 북한 인권 결의안 초안 작성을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매튜스 대변인은 19일 VOA에 이런 사실을 밝히면서 결의안 초안은 유엔 인권 최고대표 사무소, 유엔 인도주의 업무조정국과 협의를 거쳐 지난 한 해 있었던 북한 내 인도주의 상황과 코로나 대유행, 인권 상황에 대한 지속적인 우려 등을 포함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결의안 공동제안국들과 18일 첫 회의를 열었고 다음 주 초 2차 회의를 가진 뒤 주 말쯤 결의안을 제3위원회에 공식 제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유엔 총회에서 인권 문제를 담당하는 제3위원회는 오는 22일 토마스 오헤아 킨타나 유엔 북한인권 특별보고관의 북한인권 상황 보고회를 열 예정입니다. 매튜스 대변인은 미국과 한국의 결의안 참여 여부에 대한 VOA의 질문에 우리는 미국을 포함한 전통적인 공동제안국들, 한국 같은 주요 국가대표부와 협력하고 있다고 짧게 답했습니다. 한국 정부는 과거 인권은 인류 보편적 가치이므로 다른 사항과 분리해 인권 문제 그 자체로 다뤄야 한다며 결의안 공동제안국에 참여했지만 문재인 정부 출범 이후 지난 2019년부터는 한반도 평화정착과 남북한 교류협력 강화를 이유로 공동제안국에 참여하지 않고 있습니다. 북한 인권 단체들과 전문가들은 올해 북한 인권 결의안엔 북한 지도부의 반인도적 범죄와 국경 봉쇄 해제, 한국전쟁 국군포로 문제 등이 반영돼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Number one, crimes against humanity. Number two, accountability. Ideally, referral to the ICC, the International Criminal Court. There should be a paragraph addressing the dire humanitarian situation created by irrational COVID-related travel restrictions across the border and within the country.
한국은 금년에도 또 공동성명에서 빠졌습니다. 북한과 연방국가를 만들겠다는 문정권이 북한 인민의 인권을 개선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유엔의 결의문에 서명을 못하는 것은 아이러니가 아닐 수 없습니다. 우습지도 않게도 그 이유가 한반도의 평화를 유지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2천만 인민의 안녕과 인권은 중요하지도 않고 백두혈통 집권층의 심사를 더 중요하게 여기는 문정권의 실체가 여기에 나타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